십삼 번 다시. 십삼 번 나오나?
네.
에프에이가 limit x를 a로 보내고, 자, 나와 있는 게 x 마이너스 a분의, 자, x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 보이지?
네.
그지? 얘는 좀 계산을 할까?
바꿔요.
x 마이너스 a 하고 x제곱 플러스 a
세제곱.
에이엑스 아니에요.
제곱 x, 아, ax 플러스 ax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되겠지?
에이엑스 플러스 A 제곱. 예.
쌤, 근데 이거 그 뭐냐, x 마이너스 a 세제곱
어, 잠깐만. 이거 맞나?
아니요?
맞나?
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그걸로 하면은 다 약분되지 않아요?
아니, 아닌데요, 이거.
아니, 그럼 그거 인수분해 공식이잖아, 이거. 그거는 곱셈 공식 활용이고.
이거 이거 쓰면 다 약분되는데요?
두 개 다 외우라 그랬잖아.
네.
저렇게 하는 거 맞지 않아요? 저렇게 해서 풀었는데.
맞는 거 맞다, 맞다, 맞다.
맞아요. 그래요? 아, 그렇네요.
인수분해로 해야지. 여기서 어차피 이래 약분할 건데. 됐지?
삼 에이 제곱.
자, 그래서 a를 x를 a로 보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삼 에이 제곱.
삼 에이 제곱이야?
네.
자, 에프에이가 삼 에이 제곱이다. 이렇게 된단다.
와.
자, 그 다음 두 번째 거 limit h를 영으로 보냈는데, 자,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 a 마이너스 h. 자, 이건 뭐 나타내는 걸까?
이거 곱하기 이 해야 되잖아. 곱하기 두 개가 곱하기.
자, x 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증가했지? a 마이너스 h부터 a 플러스 h까지 증가했어.
이 에이치 증가.
맞지? 여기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증가했다는 소리잖아. 그럼 x 값이 얼마큼 변한 거야?
이 에이치
이 에이치만큼 변했어. 그럼 여기 분모가 이 에이치가 필요해.
곱하기 이.
맞지? 그 대신에 곱하기 이를 합니다. 그럼 얘가 나타내는 게 뭔데?
어, 이, 이 곱하기 F prime A.
얘가 나타내는 게 뭔데? 자, f prime a를 나타내고 거기 이가 곱해주는 이 f prime a가 됩니다. 그지?
쌤 눈에 속눈썹 들어갔어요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? 자, 그래서 f prime a를 여기서 찾자. 얘가 에프에이잖아? 그럼 f prime a는 뭐가 되는데?
육 에이. 육 에이. 육 에이.
육 에이가 되겠지. 갖다 집어넣으면 십이 에이가 답이겠다.
십이 에이.
그지?
쌤, 저 저거만 쓰고 빼고 와도 돼요?
된다.
아.
십사 번도 풀어야 되니?
아니요, 풀어왔어요.
십사 번 됐어요.
십오 번 풀어야 되니?
아니요, 풀어왔어요.
그럼 됐어. 유제는.
예.